안녕하세요. 비타민 진행 MC 임다운입니다. 오늘은 유명 연예인 게스트 세 분을 모셨는데요. 디니씨, 신혜씨, 채기아씨 세 분을 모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나와주신 소화기 전문의 유시진 원장님과 영양사 박영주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자, 오늘은 남성한테 많이 걸리는 질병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조신혜 씨?
어? 네?
혹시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폐암이라고 생각해요.
아유, 무슨 폐암이야.
그럼 주최 씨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남자는 아무래도 그 발기부전.
네, 오늘은 간경화입니다. 간경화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유시진 원장님?
네, 간경화란 만성적인 염증으로 인해 정상적인 간 조직이 재생결절 등과 같은 섬유화 조직으로 변하면서 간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렇게 생각보다 주변에서 간경화가 걸린 사람이 많은데요. 여성분들도 많이 걸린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간경화는 물론 남성분들이 생활습관이 연계되어 회식이나 잦은 외출, 스트레스로 인해 많이 생기지만 여성분들이라고 해서 이 간경화증에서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러한 간경화에 대해서 유시진 원장님께서 영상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한번 보실까요?
우리 딸 웬일이야?
아니, 아빠.
응.
이번에 돈 보내주기로 했으면서 왜 돈 안 보내?
아빠가 저번에 보내지 않았어?
아니, 돈 안 보내줬어. 통장 확인해보든가.
너 아빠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아니, 왜 화를 내? 그냥 끊어!
아니, 그만, 그만. 딩아, 딩아, 홍딩아!
Tomorrow.
어? 얼굴이 왜 이렇게 노랗지? 아, 배도 좀 나온 것 같고, 아, 갈비뼈도. 아!
네, 이렇게 많은 음주를 하는 생활습관을 가진 대상자 건아 씨는 간경화를 진단받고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간경화 초기에는 신경변화나 피곤함 등의 가벼운 증세지만 만성이 될 경우 영상에서 보셨듯이 부종, 황달, 복수, 통증, 심하게는 간성혼수가 생겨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보일 뿐만 아니라 만성 B형 간염, 만성 C형 간염, 간 독성 물질의 사용 등으로 간의 염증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에 간경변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경변증은 매우 위험한 질환입니다.
아!
이러한 간경변증은 식습관의 변화로도 많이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바른 식습관을 알려주실 영양사분을 한분 모셨습니다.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양사 박연주입니다. 오늘은 간경화에 좋은 음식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양면에서 고칼로리, 고단백질, 고비타민, 저지방 식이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보실까요?
된장 시금치 무침. 시금치에는 엽산이 풍부해 항암 효과가 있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이어트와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된장에도 레시틴 등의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뇌를 건강하게 합니다. 두부 버섯 볶음. 두부에 있는 레시틴은 세포막 구성에 필수적이고 혈관 내 지방 축적을 막아주며 알코올 분해, 노폐물 배설을 촉진시킵니다. 버섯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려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을 예방하며 혈당 조절 효과가 있어 당뇨병 예방에도 좋습니다. 당근 주스. 당근에는 간의 세포를 도와주고 위의 점막 형성에 도움이 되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또한 비타민C가 함유되어 기본적인 간 건강을 개선시켜주며 간염에도 효과적입니다.
점심은 야채죽, 쇠고기 미역국, 삼치구이, 두부전, 배추김치, 삶은 양배추입니다. 점심 간식은 삶은 계란, 사과입니다. 저녁은 완두콩밥, 모시조개국, 계란찜, 애호박볶음, 미나리 나물 무침입니다.
두유 한 컵. 칼슘이 풍부하여 골다공증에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식단을 보았는데요. 유시진 원장님이 간략하게 한 번 더 보여주시겠습니다.
아침, 점심,
오늘은 간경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유익하셨나요? 네, 지금까지 MC 임다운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눈치 게임 1! 눈치 게임 2!
3.